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승엽입니다. 11월 14일 부산 금요경주 이승엽의 핵심체크 시간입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은 배당이 엄청 많이 터졌는데 이번 주는 뭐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배당이 터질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중간중간에 복병들이 좀 조심스러운 그런 경주들이 조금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지난주 금요일하고 일요일 그 중간쯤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경주수가 하나 늘어나서 그런지 또 한 경주가 깨지고 대상 경주가 깨졌죠. 분할도 하나가 되고 그러면서 지난주보다는 약간은 좀 그래도 해볼 만한 편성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금요경주 추천경주 말씀을 드리고 빠르게 좀 시작을 해 볼 텐데요. 추천경주는 일단 시작하는 1경주부터 추천경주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5경주 5등급 1400m, 그리고 후반부에 있는 8경주 국내산 4등급 1600m 경주까지 이 세 개의 경주를 금요일날 추천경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추천경주 성적이 너무 안 좋아서 그 점이 좀 죄송스러운 부분이었는데 이번 주 꼭 좋은 적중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금요 1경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2세 신마 경주로 펼쳐지고요. 모두 9마리의 2세마가 출전을 하는 편성입니다. 자, 일단 뭐 지금까지 한두 번 뛴 말들도 있고, 그리고 주행심사 받고 이제 데뷔전을 치른 말이 한 반 정도 되고 그런 상황인데요. 딱 보기에도 강축은 없는 편성입니다. 강축은 없는 편성인데 한 3마리 정도가 팔리지 않을까 싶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7번 벌마이랜드가 뭐 데뷔전 그리고 1000m 1초대 포화주로이긴 하지만 1초대를 뛰었기 때문에 팔릴 것 같고요. 그리고 선행 가능성이 높은 2번 피스톨컷, 그리고 3번 서기 크레스프트, 이 세 마리가 아마 인기마로 팔릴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뭐 인기마들이 앞에서 뛰는 말들이에요. 2번이 선행 가고 3번이 그 뒤에 따라 붙고 7번이 한 뭐 여기 정도 붙고 요런 정도로 아마 앞선에서 뛸 겁니다. 앞에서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요 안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근데 얘네들도 피스톨 컷도 그렇고 신스타원 7번 벌마이랜드도 그렇고 뭐 전체적으로 보면 뒷심이 확고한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습니다. 물론 한 번밖에 안 뛰었고 아직 어린 2살짜리 말이라는 점에서 변화의 가능성은 있습니다만은 확고하다라고 볼 수는 없죠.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이런 앞에 가는 말들로 다 끝날 것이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번 경주 저는 첫 번째 추천 경주 1경주부터 정했고요. 제가 복병으로 보는 말 한 마리만 말씀을 드릴게요. 8번 신스타원입니다. 주행심사는 뭐 별로 눈에 안 띄죠. 1분 04초 2, 10% 5주로 해서 그렇게 좋은 기록도 아니었고 출발 자체도 그렇게 매끄럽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훈련 때의 모습은 제법 주행이 안정이 된 모습이고요. 걸음도 제법 괜찮습니다. 주행심사 때도 보면 뒤에서 올라오는 걸음은 어느 정도 있었던 말인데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앞에 가는 말들이 확고한 전력은 아니라는 점에서 거기에 또 1200m잖아요. 1000m도 아니고 저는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1경주는 8번 신스타원을 복병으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배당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 금요일 첫 번째 추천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1400m 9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입니다. 이게 분할이 된 경주죠. 분할이 돼서 출전 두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딱 보면 5번 수원킨이 뭐 가장 많은 인기를 모을 말이고요. 지난번에 3착을 했던 2번 오아시스 루비가 그 뒤를 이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안쪽에 있는 1번 드루쿰다라든지 뭐 6번 하늘골드 이런 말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인기를 모을 것 같은데 일단 수원킨도 되는 말이죠. 지난번 2착한 만큼만 뛰면 뭐 여기서 안 될 거 없습니다. 특히 지난번에 20주 만에 출전을 했었던 말인데 이번에는 정상조기로 출전을 했고 훈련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될 수 있는 말이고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주목하는 말은 2번 오아시스 루비입니다. 얘는 2살짜리 말인데 데뷔전 때 말이 좀 괜찮았어요. 훈련 때 제법 봐줄만한 그런 훈련 때 걸음을 보였는데 데뷔전부터 1400을 선택해서 나왔죠. 근데 출발이 일단 안 좋으면서 후미에서 따라가다가 그냥 끝났습니다. 아무것도 못 보여줬죠. 두 번째 경주였던 직전 경주 때 다시 1400을 나왔는데 출발은 그전보다 좋아졌고 중선위권 따라가다가 직선에서도 데뷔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모습을 보이면서 3착을 했던 말입니다. 자, 이번에도 걸음은 괜찮습니다. 안쪽 게이트고 이번 경주 빠른 말이 아주 빠른 말은 없죠. 비슷합니다. 뭐 2번 오아시스 루비가 선행은 못 가겠지만 앞선에 가는 말들도 아주 빠른 말은 없어요. 보면 3번, 4번 그리고 5번, 6번, 외곽에 있는 9번까지 이런 말들이 다 비슷비슷한 순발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내측에서 너무 뒤에만 쳐지지 않고 중간 정도만 따라 붙어준다면 저는 2번 오아시스 레드가 이번에는 확실히 좀 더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번 오아시스 레드를 충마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뭐 5번 스완킨이 일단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가장 높아 보인다, 뭐 그 정도로 보고 있고요. 나머지 말들 중에는 복병으로 볼만한 말이 3번 플레이어업이나 4번 리치원, 뭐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번 경주는 2번 오아시스 루비를 제일 주목하면서 공략하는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1300m 경주로 펼쳐집니다. 이번 경주는 10번마 금성이 강축으로 팔릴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출발을 정상적으로 평소처럼 앞선에 붙지를 못하고 중하위권 3열을 돌면서 좀 고전을 했던 말이죠. 이번에 10번 게이트고 다실바 기수가 이번 주 금요일날 정지죠. 그래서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뭐 지난번처럼 그렇게 뛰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개인적으로 좀 더 주목하는 말은 3번 샤이닝원입니다. 자, 샤이닝원 같은 경우 지금까지 3번을 뛰었죠. 얘도 2살짜리 말이에요. 이번 경주가 2살짜리 말이 앞서 말씀드린 10번 금성도 있고 한 4, 5마리 정도, 6마리 나오네요. 6마리가 이대마가 출전을 하는데 제일 문제는 뭐냐면 출발이에요. 출발만 잘 나오면 주춤거리지 않고 잘 나오면 얘는 이번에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지난 9월 7일 날 경주 때 앞선에 선두 외곽까지 붙는 모습을 보였고 경합을 했었죠. 선두 경합을 하면서 직선에서도 끈기를 보였던 말입니다. 너무 뒤로만 밀리지 않으면 저는 3번 샤이닝원이 충분히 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3번 샤이닝원을 제일 좋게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나머지 말들 중에는 뭐 앞서 말씀드린 10번 금성이 역시 마찬가지죠. 얘도 지난번처럼 출발 실수 미스 안 하면 되는 말입니다. 봐야겠고요. 그리고 복병으로 꼽아보자면 뭐 12번 로이로이 같은 말들도 제가 좀 오랜만에 나왔죠. 25주 만에 출전을 하게 되는데 말은 괜찮아 보입니다. 말은 괜찮아 보이고 이제 외곽으로 너무 밀렸다는 점이 변수이긴 한데 초반에만 어느 정도 얘도 붙어준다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복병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경주는 3번 샤이닝원을 좀 더 주목하고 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200m 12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이고요. 이번 경주는 뭐 강축으로 팔릴 말이 있죠. 3번 벤지. 지금까지 10번 뛰어서 9번을 들어왔습니다. 한 번 못 들어온 것도 데뷔전 때 한 번 못 들어오고 데뷔전 이후로 이전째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계속 입상을 이어가고 있는 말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1200으로 거리를 줄였는데 사실 이렇게 연속 입상을 하는 말들은 제가 뭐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언제 꺾을지 그게 고민이에요, 사실. 벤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혼합 3등급인데 이제 요번에 뭐 우승하면 아마 승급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또 2착하면 아마 승급도 안 할 것 같긴 한데 2등급 올라갈 때까지는 저는 볼 생각입니다. 3번 벤지는 인정을 할 생각이고요. 나머지 말들 중에 뭐 팔리는 말이 2번 닥터오스카 팔릴 것 같고요. 그리고 7번 은빛대로 뭐 이런 말들이 조금 더 팔릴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는 덜 팔리는 말 두 마리만 말씀을 드릴게요. 가능성이 있는 말. 첫 번째가 1번 넘버원 픽입니다. 지난번에 1600m에서 초반에 진짜 적극적으로 몰아주면서 선행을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선행 못 가고 무너졌단 말이죠. 2주 만에 9주 만에 출전을 하는데 말은 이번에도 좋습니다. 이제 이용락 기수인데 얼마나 다부지게 몰아줄 수 있을지 그게 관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넘버원 픽도 훈련을 잘하고 나왔다는 점에서 좀 주목은 해볼 만하고요. 6번 골든에어도 지난번, 지지난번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말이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상태가 최근에는 별로 안 좋았어요. 두 번 모두. 그래서 저는 두 번 모두 다 빼고 갔는데 상태는 이번에는 확실히 지난 두 번보다는 호전세를 보이고 있다. 근데 얘도 선행이 유리한 말이죠. 안쪽에 있는 말들 중에 뭐 절대보스 BK제나 벤지 이런 말들, 닥터오스카 이런 말들은 골든에어보다 일단 늦습니다. 넘버원 픽도 아주 빠른 말은 아니에요. 선행 여부가 저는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선행 가면 최근에 부진했지만 이번에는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런 면에서 6번 골든에어도 주목해야 될 복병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4경주는 3번 벤지를 인정하는 가운데 6번 골든에어하고 1번 넘버원픽 이 두 마리를 복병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현장에서 꼼꼼하게 살펴보고 최종 결정을 할 생각입니다. 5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400m 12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이고요. 자, 두 번째, 금요일 두 번째 추천 경주로 말씀을 드렸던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6번 스키타이가 아마 충마로 팔릴 것 같아요. 뭐 최근 2, 3착을 꾸준히 하면서 3연속 잘 뛰고 있죠. 저는 물론 스키타이도 뭐 안 되는 말은 아닙니다만은 저는 좀 더 주목하고 있는 말이 1번 선라이트입니다. 승급전이죠. 아무래도 지난번 뛰었던 편성보다는 조금 더 확실히 강해진 편성인 건 맞아요. 최근 두 번 경주에서 연속 2착을 하면서 이번에 승급을 했고 8번 뛰면서 입상한 것도 최근 두 번이 다긴 합니다. 근데 이걸 이제 뭐 최근에 두 번 잘 뛰었고 승급을 해서 강한 상대를 만났으니까 어려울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반대로 최근 두 번 잘 들어온 게 전력 상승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저는 후자를 봅니다. 전력도 상승됐고 훈련도 잘 했고 게이트도 1번이고 안쪽에서 차분히 출발만 정상적으로 나와서 차분히 경주를 풀어나가면 내측에서 충분히 저는 될 수 있는 말이라고 봅니다. 1번 선라이트를 좋게 보면서 공략하는 두 번째, 금요일 두 번째 추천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뭐 6번 스키타이도 아예 빼고 가긴 어려운 말이긴 합니다. 빼고 가긴 어렵지만 그 외 나머지 말들 중에서도 특히 복병으로 팔리는 말들 중에서도 될 만한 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우선적으로 노리면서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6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200m 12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입니다. 자, 출전 주수는 12마리로 많긴 한데 약간 좀 압축을 해서 공략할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싶어요. 일단 두 마리가 많이 팔릴 겁니다. 2번마 헤이브라더, 4번마 앙코르 두 마리, 둘 다 2살짜리 말들이죠. 두 마리가 많이 팔릴 건데 가능성은 저는 조금 더 높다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좀 더 주목하는 말은 4번 앙코르인데요. 자, 앙코르 같은 경우 보면 지난번에 12번 게이트에서 경합을 했죠. 선두 경합을 하면서 상당히 초중반에 힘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3착을 했어요. 아쉬움이 있는 경주였죠. 물론 뭐 그 전에 입상할 때 보면 선행 나가서 6등급에서 불량주로 선행 나가서 한 바퀴를 돌긴 했는데, 저는 제가 보기에는 뭐 선행을 가면 좋고요. 선행을 못 간다고 하더라도 안 될 건 없다. 상태도 좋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일단 앞에 갈 수 있는 말들을 좀 따져보면요. 인기마들이 앞에 가요. 2번, 4번, 5번 이런 말들이 앞선을 주도할 겁니다. 거리가 1200m인데 앞선에서 과연 끝날 것인가?
저는 앞선에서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4번 앙코르를 제일 좋게 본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나머지 말들은 다 뭐 비슷하게 팔리죠. 1번 워너비 위드유 조금 팔릴 것 같고, 외곽에 있는 11번 베스트보이나 12번 압도적 넘버원 뭐 이런 말들도 조금씩 팔릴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말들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3번마 강서불패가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지난번에도 말이 괜찮았어요. 근데 초반부터 아예 의지가 없더라고요. 요번에 이제 공백 이후에 42주 만에 출전을 했었던 지난 경주보다는 2주 만에 출전을 하지만 좀 더 경주에 적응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고, 정상적으로 타면 무시 못한다. 3번 강서불패를 복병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린 대로 4번 앙코르가 제일 유력하게 보고요. 3번까지 복병으로 보면서 현장에서 최종적으로 압축을 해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600m 경주로 펼쳐집니다. 모두 12마리가 출전을 했는데요. 자, 일단 8번 플라잉 챔피언이 뭐 충막감으로 팔릴 것 같고, 10번 파워타임, 11번 올더베스트 요런 말들이 후차권 두고 또 팔리겠고, 거기에 12번 희망군주까지도 외곽에 있는 말들이 조금 더 많은 인기를 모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안쪽에 있는 말들을 보면 딱히 뭐 눈에 들어오는 말이 없어요. 전력도 그렇고 훈련도 그렇고 이제 전개가 어떻게 풀릴 거냐 고점이 변수인데, 안쪽에 있는 말들 중에 섬두력이 있는 말도 별로 없습니다. 2번 원더풀 포춘이나 더 보면 뭐 7번 다이아나이트 요 정도인데요. 뭐 요런 말들 빼고는 대부분이 초반도 그렇게 좋은 말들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뒷심이 아주 좋냐? 그것도 아니에요. 이도저도 아닌 말들이 안쪽에 다 버티고 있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저는 뭐 인기마로 팔리지만 8번 플라잉 챔프가 제일 낫다 이렇게 봅니다. 최근에 4착, 3착, 2착으로 꾸준하게 상승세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번보다 훈련도 좋아요. 지난번보다 훈련도 더 잘하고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입상권 한 자리는 충분히 가능하다 보고 있습니다. 10번 파워타임도 괜찮습니다. 파워타임도 뭐 3착, 4착에 그치면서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긴 하지만 전력상 충분히 되는 말이고, 너무 뒤에서만 추입하지 않으면 파워타임도 가능하고, 올더베스트가 제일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죠. 지난번에 1300m 선행을 갔는데 얘는 아무래도 선행을 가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근데 지난번 1300m도 선행 갔다 부러졌는데 1600m로 거리를 늘려서 나와도 될까? 지난번에는 너무 초반부터 경합을 계속했죠. 경합을 하다 보니 초중반에 힘을 너무 많이 썼어요. 직선에서 맥없이 퍼지고 말았는데 1600m라고 하더라도 얼마나 무리를 안 하고 뛰느냐가 중요합니다. 근데 이번 경주 보면 제가 보기에는 11번 올더베스트가 앞에 갈 가능성이 높은데 나머지 말들에 비해서 선두력도 빠르기 때문에 앞에 갈 겁니다, 아마. 근데 직전처럼 그렇게 무리할 일도 없어 보여요. 그런 면에서는 뭐 무시하기 어렵다. 그래서 인기마로 팔리지만 외곽에 있는 인기마들 이런 말들이 좀 더 유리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만큼 크게 배당이 터질 것 같지는 않은 그런 편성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나머지 뭐 이런 안쪽에 있는 말들이나 제가 언급하지 않은 말들은 현장에서 보고 최종적으로 좀 판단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쨌든 인기마가 좀 더 우세한 경주로 보여집니다. 8경주입니다. 국내산 4등급 1600m 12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입니다. 자, 금요일 세 번째 추천 경주로 진행을 하겠고요. 일단 제가 보기엔 이번 경주 좀 접전입니다. 강축이라고 볼 만한 말이 없어요. 일단 팔릴 수 있는 말들이 제법 있죠. 4번 플래시파크 일단 이번에도 팔릴 것 같고, 안쪽에 있는 1번 라이트 챔피도 팔릴 것 같고, 거기에 6번 운주 챌린지, 7번 메가머신, 더 보면 뭐 월드히트까지도 팔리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나머지 말들과 전력을 비교해 보면 크게 전력이 확고하게 앞서 있다, 이런 말들은 사실 없는 편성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중배당은 나올 수 있는 그런 편성으로 보고 있고요. 그 중에 제가 제일 주목하는 말은 6번 운주 챌린지입니다. 자, 운주 챌린지 같은 경우 최근 두 번의 경주 직전에는 7착 1번 게이트에서 선임 내측 붙었습니다만은 직선에서 힘을 못 쓰고 무너지면서 7착으로 밀렸고, 그 전에 9월달 경주에서는 역시 선두 뒤 2열 선입권에 붙어서 따라갔지만 직선에서 조금 조금씩 밀리면서 4착을 했어요. 최근 분위기는 좀 안 좋죠, 이렇게. 근데 기본적으로 그 이전 경주들 1600m, 1400m를 보면 뭐 선두 뒤 3열, 선행 이런 앞선에서 뛰면서 연속 입상을 두 번 연속 입상을 했던 말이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 훈련을 보면 괜찮아요. 괜찮고, 그리고 전개도 잘 풀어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인기마로 팔리는 다른 말들 4번 플래시파크, 라이트 챔프, 메가머신 이런 말들과 비교해서 전력상으로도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6번 운주 챌린지를 제일 좋게 보면서 공략하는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인기마 중에서도 데려가는 말들이 있겠지만 안 팔리는 복병까지 노리면서 공략을 할 생각입니다. 복병하고 같이 들어오면 상당히 좋은 배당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인기마로 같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뭐 충분히 중배당 정도는 나올 수 있는 그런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8경주 6번 운주 챌린지를 좋게 보면서 공략하는 금요일 세 번째 추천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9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800m 역시 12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이고요. 이번 경주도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는 인기마들이 좀 더 우세해 보이는 경주입니다. 아무래도 5번 토함산 태양, 8번 인디고스트 이런 말들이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이 팔리겠고, 거기에 11번 빅조스도 어느 정도 팔리겠죠. 자, 토함산 태양은 2주 만에 출전을 합니다. 최근에 연속 입상, 4연속 입상인데 너무 빨리 왜 이렇게 출전할까? 체력적인 문제는 없을까? 상태는 괜찮다. 2주 만에 출전하지만 훈련 상태 이상 없고요. 지난번에도 출발이 사실 초반에 안 좋았는데 빠르게 올라와서 앞선에 붙으면서 종반까지 좋은 모습을 보였죠. 이번엔 진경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진경기수 예전에 기승을 여러 번 해봤던 기수이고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 5번 토함산 태양 인정을 하고 공략할 생각이고요. 8번 인디고스트도 뭐 안 될 거 없죠. 근데 최근에 출발이 조금 문제예요. 얘는 출발이 주춤주춤거리면서 고저인 문제이긴 한데 전력상으로는 되는 말이고요. 11번 빅초스도 상태는 직전보다 좋아졌다. 그런 면에서 선두권에서 어느 정도 끈기를 발휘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인기마들이 좀 더 우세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나머지 말들 중에는 7번 스텔루나가 이번에도 일단 선행입니다. 7위 선행이에요. 지난번에도 추천을 드렸어요. 지난번에도 왜 추천을 드렸냐? 그때 남장혁 기수가 기승을 했었는데 감량 때문에 이제 신인 기수를 태웠었죠. 근데 그때 당시에 워낙 앞선에 가는 말들이 잘 버티는 주로 흐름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스텔루나가 선행을 갈 가능성이 높았고, 그래서 이번에도 되는 거 아니냐, 선행 갈 수 있는데 지난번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가더라도 편하게 지난번처럼 가긴 좀 어렵고, 빅조스하고 같이 뛰었죠 지난번에. 근데 이번에는 빅조스가 보가 지난번보다 더 압박을 할 가능성도 있다. 그런 면에서는 지난번보다는 가능성이 조금 떨어져 보입니다. 안 팔리는 말들, 상대적으로 덜 팔리는 말들 중에 오히려 복병으로 볼 수 있는 말은 12번 플라잉 더칸 뭐 이런 말들이 상대적으로 좀 더 복병으로는 좀 더 나아 보인다. 그 정도로 보여집니다. 이번 마지막 구경주는 인기마들의 가능성이 높고 그 중에서 5번 토함산 태양을 한 번 더 믿고 공략하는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금요일 9개 경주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사실 지난주가 제가 성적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좀 심기일전을 하면서 평일날도 좀 더 분석에 신경을 많이 썼고 훈련 내용도 좀 더 주의 깊게 잘 살펴보면서 한 주를 보냈는데요. 자, 이번 주 금요 경주부터 지난주에 부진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하루로 만들기 위해서 남은 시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저는 일요일 핵심 체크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